인간의 몸과 마음에서 벌어지는 모든 진리 바로알기.
가만히 생각해봐라. 요거 나오기 전에 자네 여기가 볼록 나오고 이한 데가 좋았잖아, 한동안. 그러니까 봐봐. 요거 좋아지고 난 다음에 위로 올라오려고 하는데 얘가 막혀서 못 뚫어, 못 나왔던 거지. 못 뚫렸던 거지. 그러니까 한때 요거 막 볼록하게 나오고 할 때는 나름대로 좀 복부에 힘도 차고 단전에 힘도 차고 괜찮았단 말이야. 근데 여기 올라오려고 하는데 얘가 안 벌려진 거지. 근데 얘를 벌리려면, 얘가 이제 벌려지려면 얘가 놔줘야 되거든. 그러니까 이거 안 놔주니까 얘가 못 벌리겠던 거지. 그러니까 수시로 환경에 따라서 막 쪼아왔다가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야. 그러다가 이제 이거 쏟아내면, 어휴, 사람에 따라서 이제 고름 나오는 양이 각각 다르겠지. 예, 사람마다 좀 각각. 근데 대부분 한 그릇씩 나와. <laughs> 그 어디에 담겨져 있는지 대부분 한 그릇씩 나와. 그게 양쪽 기도, 기도하고 식도하고 맞물려 내려가잖아. 그래서부터. 이게 기도잖아. 기도 뒤쪽에 식도가 붙었단 말이야. 근데 하우스 고추같이 생겼다고 하네. 그래서 늘 이렇게 생겼다고? 기도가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에 식도가 붙어있다고, 이렇게. 그러니까 보세요. 그럼 기도 요러면 왜 동그랗게 생기지? 왜 이렇게, 이렇게 C형으로 생겼을까? 근데 인체를 보면 정말 이게 우주하고 오묘하게 꼭 맞춰서 이게 진화가 됐, 됐어. 그러잖아? 아니, 이러면 목구멍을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면 될 텐데, 왜 이렇게 C형으로 관같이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, 이렇게? 그러고는 여기에, 응? 식도가 딱 지나가게. 이 말이잖아. 얘가 숨을 들이키려면 요렇게 들이키요. 요렇게. 응? 들이켰다, 내쉬었다, 들이켰다, 내쉬었다, 이렇게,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얘가 식도가 이야기, 식도 주변에 또는 이 기도 이 주변에 안에서부터 바깥 요 주, 주변에 여기 이 부분 죽은 세포로 가득 차 있단 말이죠.
목구멍이 원래 이만큼 넓었던 목, 목구멍인데 여기에 좀비 세포가 가득 차가지고 단단히 굳어 있어요. 이 상태에 이거는 이렇게 좁아져 있는데 얘가 단단히 굳어가지고 이렇게 딱 버티고 있으면 벌리려고 할 때 얘가 안 벌려지지. 이걸 벌릴, 이걸 벌리려고 할 때, 흉부를 딱 벌리려고 할 때 어디가 벌리려고 하는가 한번 생각해봐. 흉부를 여기서부터 흉부가 이렇게 벌어져 올라갈 때 어디를 벌리려고 하는가? 기도를 벌리려고 하는 거야? 와, 이거 착각하기 좋겠다. 흉부가, 흉부를 벌, 봐봐. 얘가 벌리려고 할 때 어디가 벌려져야, 이 부분 어느, 어느 부위가 벌려지려고, 벌어져야 되는 거예요? 기도가? 아, 착각하기 쉽겠구나. 기도가 벌려지는 게 앞서 뭐부터 벌어져야 돼요? 목 전체가 벌어져야 되잖아. 목 전체, 이 쪼아질 이 전체가 나아져야 되잖아. 얘하고 연결된 것은 기도가 아니야. 착각하기 좋, 착각, 이해 가요? 흉부하고 연결된 거는 기도가 아니라고. 맞아? 이해했어? 응? 아, 이, 이해했으면 했다고 곧 끄떡끄떡 그래라. 그러니까 몸, 얘하고 얘 연결된 거는 기도가 아니란 말이야. 자꾸 내가 얘가 벌리려고 할 때 기도도 벌려야 된다, 뭐, 물려간다 그러니까 이거 벌어질 때 기도도 벌어져야 된다. 이렇게 착각하면 안 돼. 몸통을 벌어질 때 벌, 따라서, 따라서 벌어져야 될, 하려는 것은 이, 이 목 전체야, 전체. 이 목 전체가 이렇게 벌어져야만이, 이걸 부드럽게 벌어져야만이, 얘가 벌어질 만큼 얘도 벌어지려고 하잖아. 이때 안 벌어질 때 부하가 걸리는 거야, 과부하가. 이렇게 찌그러지는 현상이 온다고. 그러면 기도는 얘가 벌어지고 난 다음은, 이건 벌어지면 기도는 자동이야. 이거 찌그러진 이유는 기도가 막혀서 찌그러진 것이 아니야.
기도를 둘러싸고 있는 이 목구멍, 이 식도 주변, 이 근육들, 이런 것들이 딱 굳어서 얘가 굳은 것이지, 기도, 이 기도가 막혀서, 이 구멍이 막혀서 얘가 이렇게 된 건 아니야. 맞아요? 어, 다시 사색해야 돼, 이제. 저 그림을 놓고 이런 걸 보고, 아, 기도 뚫어라, 기도 뚫어라. 기도 뚫는 것은 사실은 아니지. 주변에 있는 근육들, 식도, 이물질들, 이거 좀비 세포들, 이거 뚫으라는 얘기야. 얘가 벌릴 때 얘들 따라서 쫙 부드럽게 벌어줘야 되는데 딱 붙어서 안 벌어주니까 여기 찌그러지는 현상이 오는 거야. 이게 지금 고급 부분인데 이건 어느 정도 수용 좀 된 사람만이 알아들을 수 있는 영역이거든. 응. 그러니까 그래서 자꾸 여기를 문제를 문제라고 하는 거야. 근데 이번에 그, 그 제자 하나가 얘, 이게 왜 빨리 풀어졌을까? 목 관리를 엄청 했거든. 응? 여기를 그 마사지샵 같은 데 가서 엄청 문질러 댔겠다고, 여기. 그러니까 여기는 앵간한 그 굳어 있는 것들이 돌처럼 나무 토막 같은 것들이 좀 많이 부드럽게 돼 있는 상태에서 얘가 딱 벌려주니까 짧으니까 고통을 받았지만 빨리 허물어진 거야, 얘가. 이거 허물어지면 정말 이 골조가 흐물흐물흐물해져. 얘를 이렇게 억누르고 있던 주위의 근육들이 나아지면 얘는 지멋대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고. 그러니까 이걸 몸으로 느끼니까 선생님 골조가 무너지는 것 같아요. 하우스 골조가. <laughs> 그걸 중국 도교에서는 십이중요를 타통하면 목소리가 가릉빈가로 바뀐다. 그 대목이거든. 이게 이걸, 이게 무너졌다, 열렸다, 이 말은 뭐예요? 여기가 열렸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. 이게 열리면 억누르고 있던 호흡을 빨아당길 때 쭉 빨려 들어오니까 의식이 고요해지는 거예요.